아, 해골이 안 보여. <laughs> 따라라. 참고로 갈증이라는 개념은 지금 그 모드 쪽에 있어요. 그 모드를 갈증이라는 스태미너가 하나 이제 생기는데 그거 하나 그거 대신 아마 갈증하고 뭐가 사라지더라. 아무튼 그거를 하게 되면 이제 다른 게 한 개 사라지기 때문에 그거는 모드 쪽에 아마 인기가 없을 거예요. 그거는 그렇게. 아, 제주야? 아, 참고로 제가 이 게임을 상당히 오래 했거든요. 이 게임을 베타, 제일 처음에 이제 구글 쪽에서 베타 나올 때부터, 그때부터 시작을 했기 때문에, 기본 틀이 계속 잡힌 거예요. 옛날에는 이렇게 집을 안 지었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게임 굶지마 하시는 분들처럼 그냥 대충, 아, 대충이라기보다, 그냥 소 찍고, 이제 상자 짓고, 이제 그런 식으로 원시, 이제, 이런 식으로 꾸미는 게 아니라 그런 식으로 하다가 이제 점점 게임에 익숙해지고 나니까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조금씩 조금씩 꾸며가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발전이 된 거지. 처음에는 저도 이제 꾸미는 걸 잘 못했어요. 아이고야, 뽀글랑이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게임에 많이 익숙해져서 생존하기가 상당히 이제 저는 쉽게 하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생존 위주로 게임을 한다기보다 이제 꾸미는 위주로 이제 게임을 하게 되죠, 저는.
다 됐죠? 대충 건조대는 다 된 것 같네요. 그 다음에 고기다가 다 말랐네요. 이참에 새로 시작을요? <laughs> 그러면 다음에는 이제 다른 캐릭터로도 이제 조금, 그러니까 지금 이 캐릭터가 이만큼 살았는데 이 캐릭터로 이제 계속 생존하지 말고 여러 가지 캐릭터로 생존하는 거를 이제 좀 보여드려야겠네요. 하도 이 캐릭터만 하다 보니까. 근데 중요한 거는 캐릭터마다 차이가 있긴 한데 저는 <laughs> 캐릭터 특성에 대해서 그렇게 신경을 많이 안 쓰거든요. 그러니까 신경을 안 쓴다기보다 다른 특성을 그렇게 안 좋아해요. 제가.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다른 캐릭터를 많이 안 하게 되죠, 제가.
됐죠? 그 다음에 50이세요? 아이고야. 참고로 지금 개수, 그러니까 날짜로 이제 신경을 쓰시는 분들은 게임에 뭐 이렇게 되노? 게임을 생존, 그러니까 생존 자체를 게임 우선은 어떤 게 있는지 그런 것들을 파악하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생존을 하시는 거를 하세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며칠까지 살아야겠다, 그런 식으로 한다기보다 그 계획을 이제 다르게 세워보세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제 건물 테크, 그러니까 건물 같은 경우도 이제 테크 건물 같은 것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선은 봄에서 겨울까지 생존하겠다, 그렇게 이제 하지 마시고, 처음에 죽더라도 이제 처음에는 이제 건물 첫 번째 테크, 이제 얼마만큼의 자원을 모아서 첫 번째 테크를 얼마나 빨리 이제 그거를 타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머신을 이제 언제쯤 짓고, 그 다음에 그거를 이제 지었을 때 건물들, 대지집을 몇 개 짓고, 그 다음에 양봉을 얼만큼 빨리 할지, 그러니까 그런 거를 이제 조금 신경을 써서 해보세요. 그러니까 무조건 이제 며칠 이제 밤, 재워, 그러니까 하루 이틀 자는 거 자고 이제 일어나서 아, 여름이 언제 찾아오겠다 뭐 그런 것들, 그런 것도 중요하긴 하지만 이제 처음에 어떤 건물을 먼저 짓고 그 다음에 건조대, 아, 이때쯤이면 건조대를 빨리 지어야겠다, 그리고 사냥을 해야겠다, 이런 것들을 미리 계획을 좀 짜서 이제 해보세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무조건 이제 보통 이제 처음 하시는 분들이 가을부터 시작을 하시잖아요. 그런데 가을부터 시작하면 겨울 준비를 한다고 이제 겨울 나무를 하고 막 하는데, 근데 이제 반대로 이제 봄부터 한 시작해 보세요. 그러면 봄부터 시작해서 여름을 이제 겪고, 그 다음에 이제 가을 지나고 겨울, 그런 식으로 해보시는 게 오히려 실력이 조금 더 늘 거예요. 왜냐면 생존 자체는 봄부터 시작하면 상당히 어려울 거예요. 왜냐면 비에 맞아서 멘탈이 떨어지고, 그 다음에 바로 여름이 시작해서 얼음을 못 구하면 얼음 때문에 이제 소화기를 못하고 자연 발화 때문에 이제 금방 더워서 이제 더위를 먹어서 죽을 수도 있지만, 그런데 제가 금방 설명했는 것처럼 테크를 먼저 타고 어떤 거를 먼저 해야 되는지 우선은 건물이나 짓는 것들을 이제 알아두시면서 죽는 거를 많이 죽으세요.
이번에는 토끼집을 이제 한번 지어봐야겠다. 동굴 들어가서 죽는다고 이제 저는 수도 진짜 많이 죽었어요. 처음에 어떤 것들이 먼저 필요한 것들이 하나도 몰랐기 때문에 솥이 이제 하나만 있으면 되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솥을 하나만 지었으면 돼요. 그런데 저는 솥을 상당히 많이 짓죠. 이만큼 많이 짓는 이유가 솥은 많을수록 좋아요. 왜냐하면 솥은 이제 하나를 음식을 만들 때는 시간이 오래 걸리지만 음식을 이제 여러 가지를 한 번에 만들게 되면 음식을 많이 얻을 수가 있잖아요. 그 음식 얻는 것들을 이제 빨리 얻게 하려고 이제 저는 일부러 솥을 많이 짓는 거죠. 그리고 건조대도 많이 짓고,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계획을 이제 여러 가지를 좀 세워서 게임을 해보세요. 그러면 그거만큼이나 이제 실력이 늘어날 거예요. 음, 음. 그러면 이 캐릭터는 오늘은 여기까지만 어, 그거 방송하도록 할게요. <laughs>